잘맞 올스타 1팀부터 저희는 스타크리에이터 분들의 마음속에 1위가 되고 싶은 윙플래시 팀입니다. 투센 다 있고 트레이닝이 다 있는데. 이거 어떻게 이겨? 어, 네 저는 어, 릴리파트를 하기 위해 이 팀에 온 <laughs> 살벌해. 어, 살벌하다윙플래 Drop on a big flash, she went to the deep flash Won't let him whip flash, wanna give him whip flash. For all star, won't well, look in the flesh. Be drop a bit flash, won't get whip flash. Be drop in a big flash, give with flash. Drop a big flash. you went to the deep crash. Even though I'm gonna be dead, the one in a fast flesh. Oh, yeah, flash.

자 일단 첫 번째 자 일등 참가자는 안신이 일등 참가자 안신 일등 자 일등 참가자는 안신이고 자 일등은 안신이. 그러니까 킬링 파트가 아니었는. 꼴등 참가자가 상원이 이유가 기대 이하 제 평가를 해보고 평가지를 받았는데 음음뭐더 자신감 있게 표현을 하고 싶어요. 음음

I love a big flash check I did that Day one, no, I'll be back the lintel We're here to get to step Get to step, I'm the highlight You know you know We get on the dip We want to be bad, we bad. What's with the leech? Take all can kick to step, can't touch that. We with the flash With the Oh. Wow. oh, wow. oh wow. 고생했어. <Mechanics> yeah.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사무리 진짜 진짜 많이 고생했어 우리. 아자어 같이 하는 동 너무 행복한 추억 만들었어. 진짜 <that> 너무 고생했어. <nice>. 너무 고생했어. <sighs> 너무 너무. <shocks> 1 2 3 4 5, 3, 5 2, 훨씬 잘했다. 훨씬 잘했다. 아, 잘하는데? 어. 잘했연습실에서 봤던. 진짜... 응. 아니, 넌 왜? 넌 왜? 오늘 잘하냐고. 오늘만 아, 네. 잘하 평소에도 잘 하던가 그냥. 네, 뭐. 최초 200? 200. 200. 최초 200. 멘탈 같이. 야, 자는 잘하긴 했었는데. 아, 나 솔직히 졌어. 나 솔직히 졌어. 미스거 <목소리> <아니, 나는> <목소리> <비슷할 것> 같아. 이거 <목소리> 잘 모르겠어. 누가 이거. 아, 이거 어렵다. 이거 잘모르겠어 <목소리> 이거 어 이거 잘 이거 어렵다어 이거 이잘하어거어잘하긴했어 이거 잘 이거 잘이렇게 되는 거 맞나? 우리가 수있겠다 진짜 고전했던 거어 1팀의 승리입니다 지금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진짜 모르겠고 그냥 일단 너무 스타크리에이터 분들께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더 멋진 모습으로 엠카운트다운 무대와 스튜디오 춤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마, 마음이 슬프고 <laughs> 모두에게 고맙고 겸손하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 소감을 잘 들었습니다. <laughs> 너무 행복한 추억 만들었어. 진짜 <laughs> 너무 고생했어. <laughs> 너무 고생했어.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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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